안녕하세요. 르노코리아 세종대리점 김진경 과장입니다. 2025년 12월 31일 마지막 날이네요. 마지막 날 퇴근길을 어떻게든 기념하고 싶어서 긴급히 퇴근길에 엘리베이터에서 <laughs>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올 한해 정말 감사했고 이렇게 케이크와 함께 퇴근할 수 있는 이런 행복한 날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셨던 고객 여러분, 동료 여러분, 상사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2026년 더 열심히 일해서 올해만큼 감사함이 많은 날들로 가득 채우겠습니다. 2025년의 마지막 날이 여러분은 어떠셨나요? 저는 아쉬움도 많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리고 다가올 2026년 1월이 좀 두렵기도 합니다. 2026년에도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은 분들께 감사할 수 있도록 그리고 더 많이 행복하고 좋은 일들이 더 많을 수 있도록 노력하는 한 해가 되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딱 하루 충전하고 다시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 한 해 감사했고 2026년에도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